네, 안녕하세요. 김동주 선생님입니다. 네, 일반 경영학 다 들으시고 아마 회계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네, 조금 회계에 대해서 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리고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회계뿐만이 아니라 재무관리에 대한 부분까지 다 같이 통틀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이 지금 제 강의를 듣기 시작하셨다는 거는 나는 두 가지 중 하나일 거예요. 나는 매를 먼저 맞는 게 낫다. 아무 그냥 진도 듣다 보니까 하게 된 분도 계시겠지만 나는 뭐 매는 먼저 맞는 게 차라리 낫다고 생각을 해서 어려운 것부터 시작을 하겠다 라는 마음으로 하신 분이 있으실 거고요. 근데 이런 경우는 많지 않고, 이제 일반 경영학은 웬만큼 봤다. 그러니까 드디어 이 빡세고 어려운 회계를 얹어서 뭐라도 좀 해봐야겠다 라는 마음으로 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후자가 훨씬 많을 겁니다. 네. 근데 회계는요, 이렇게 접근하셔야 됩니다. 회계는 제가 긴 시간 하지 않을 거예요. 긴 시간 하지 않을 건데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를 많이 알아가겠다는 생각을 절대 버리세요. 회계가 얼마나 어렵냐면요. 여러분이 시험을 저한테 이만큼 배워서 시험을 치러 가는 거랑요, 회계사 시험을, 농담이 아닙니다. 회계사 시험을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이 이만큼 지식을 가지고 가는 거랑요, 막상 시험장에 들어가면 비슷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문제 한 개 정도는 차이 나겠다. 네, 한두 개 정도, 한 개 정도 차이 날 것 같아요. 무슨 뜻이냐면, 그마저도 이제 그 친구들은 체계적으로 잘 1년 동안 잘 공부한 애들, 막 얼렁뚱땅으로 공부해서 막 어떻게든 해보자 이러고서 한 친구들은 여러분하고 점수 똑같아요. 무슨 뜻이냐면 회계라는 건 이런 거예요. 탄탄한 벽이 있습니다. 탄탄한 벽이 있고요. 여기를 뚫고 depth 있게 내려가야 돼요. 더 깊이, 더 깊이 깊이 내려가야 실력이란 게 쌓이는데, 어지간해선 이 벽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회계는 뭐 기업의 언어니 뭐니 하면서 멋있는 말을 막 많이 하는데요. 내가 언어 중에서 이렇게 ABCD 익히는 거 어려운 언어를 처음 봤어요. 회계는 아주 기초적인 거 간신히 익히고요. 그 밑으로 여기를 뚫고 내려가는 순간 클래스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이 클래스가 달라지고 나면 이제 세상의 모든 거래가, 프로세스가 다 회계 처리가 가능해지고, 누군가 이런 이런 새로운 신사업을 제안을 가지고 왔어요. 제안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와서 이거 회계 처리 어떻게 할지 CFO 역할을 좀 해줄래요? 아니면 여기에 대해서 세무회계 처리를 좀 해줄래요? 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거의 모든 거래에 대해서 회계 처리가 가능하고, 이걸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회계 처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이런 거 다 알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뚫어야 된다니까, 그러면. 근데 이걸 뚫는 친구들이 없어요. 심지어 주변에 보면은 이걸 뚫지 못하고 회계사 시험을 1차 패스하고 2차 패스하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지경까지 가는데. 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은 과하게 가져가지 마십시오. 회계 단일 전공으로 해가지고, 단일 전공이 아니라 회계 단일 과목으로 해서 시험 치는 친구들은요, 이제 제 강의만 가지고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절대로. 따로 공부하시고, 그분들은. 지금 우리는 통합으로 하는데 회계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되게 죄송한데요. 여러분이 회계를 전혀 모르는 상태면요, 제가 알려드리는 요 핵심 있죠. 이거 일단 완벽하게 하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좀 모자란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 때 대충 난이도로 보면 한 9급, 7급 정도 회계. 9급 같은 경우는 뭐 지금 회계 같은 게 기출문제도 별로 없죠. 왜냐하면 9급 시험은 회계 같은 게 잘 그 선택으로 있다 보니까 이게 막 체계화되어 있는 상황 아니다 보니까 max로 잡았을 때 7급 정도로 할게요. 7급 정도 난이도까지 알아서 그거는 이제 뭐 강의를 들으셔서 하시고, 제 수업은 요 핵심 있죠. 핵심. 통합 전공으로 하실 때 내가 이만큼 맞춰야겠다. 회계를 공부했던 애들하고 뭔가 동등합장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친구들이 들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돌려서 말하자면 제 수업이 늘 그렇듯이 이것도 컨셉은 명확해요. 공부를 그래, 이만큼에서 이만큼을 맞추는 거 말고 공부를 이만큼에서 이만큼 맞추는 거를 목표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설이 길었죠? 네. 결론은요. 결론은 그냥 편하게 반말로 하겠습니다. 너네들 하나도 모르니까 그냥 닥치고 내 수업 듣고 그냥 이것만 외워. 됐죠? 네. 네. 자, 형 오빠 말을 잘 들으세요. 네. 그냥 이대로 가시면 됩니다. 시험에 그냥 나오는 게 뻔해요. 막 제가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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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거예요 이러면은 와 선생님이 찍은 거 나왔어요 이러면 머쓱해. 맨날 나오는 거 그냥 말하는 건데 뭐. 네. 뭐 서울에서 거기를 걸어가다 보면 스타벅스가 나올 거예요. 뭐 이런 거나 똑같다니까. 나오잖아. 계속 걷다 보면 스타벅스 같은 거 하나쯤. 전 찍는 게 아니면 그냥 나오는 걸 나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오는 것들을 말씀을 좀 많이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회계부터 할 겁니다. 회계부터. 재무관리는 일부러 회계부터 하는 거예요. 재무관리가 더 쉽거든요. 근데 그래서 재무관리를 한 다음에 여러분이 재무관리가 더 쉬워요. 재무관리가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 재무관리 시험 나오는 거 너무 뻔해. 그래서 재무관리만 들은 다음에 회계를 던질까 봐 회계부터 하는 거니까 따라오세요. 네. 자, 말 길어진다 자꾸. 왜. 회계의 기초로 갈게요. 218페이지 한번 봅시다. 네. PPT 안 띄워놓고 그냥 같이 책을 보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이게 약간 급하게 책이 들어가다 보니까 몇 개는 수정할 부분이 조금 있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218페이지 회계의 너무 어려워요 문장들이. 회계의 정의, 회계는 정보 이용자가 자원 배분에 관한 의사결정을 합리적으로 할 수 있도록 경제적 실체에 관한 유용한 재무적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 활동을 의미한다라고 정의가 나와 있는데 뭐 다 필요 없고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회계는요, 회계는 정보의 제공이 목적입니다.
회계의 목적은 뭐? 정보의 제공. 특히 유용한 정보의 제공. 여기 나와 있죠? 회계의 정의라고 해서 쭉 보면은 유용한 재무적 정보를 제공하는 서비스 활동을 의미한다라고 해서 두 번째 줄까지 해서 나와 있어요. 두 번째 줄에. 유용하다란 말의 의미는 이 회계 정보에 의해서 내가 주식을 투자할지 말지, 내가 이 회사를 살지 말지, 아니 이 회사에서 회사에 돈을 빌려줄지 말지 결정을 하는 거예요. 뭐에 유용한? 의사결정에. 정의입니다. 이게 진짜로 가장 찐이에요. 이 문장, 이 말이 유용한 정보 제공하는 거. 양가로 2번 밑에 보면 재무회계의 목적이라고 해서 나오죠. 재무회계의 목적은 뭐라고 써있죠? 정보 이용자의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한다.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가장 지상 최고의 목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 번이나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양가로 3번에 재무회계와 관리회계의 비교라고 해서 여기에도 유용한 정보를 제공, 이런 말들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양가로 3번 먼저 한번 볼게요. 우리 시험에서 재무회계가 비중이 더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무회계가 비중이 더 클 가능성이 높고요. 근데 그 와중에 관리회계 부분이 좀 나올 수도 있어요. 관리회계 부분은, 근데 관리회계가 단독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관리회계가 단독으로 나온다기보다는 요거 비교하는 거 있죠. 비교하는 걸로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맨날 공부하고 있는 건요, 계속 공부하는 건 이제 앞으로 공부할 거 재무회계예요. 재무회계. 회사에서 재무팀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재무팀의 재무회계입니다. 재무회계는, 우리가 공부하는 이 재무회계는 외부의 정보 이용자에게 정보를 주는 거예요. 회사 내부가 아니라 회사 바깥 사람들. 그래서 표 보면서 얘기합니다. 주주나 채권자 같은 사람들. 우리 주식 투자할 때 주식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니면 뭐 학교에서 뭐 수업 시간에 막 그런 재무제표 보는 법 뭐 이런 거 공부하신 분들은 다트라는 뭐 사이트 같은 데들 들어가면은 재무제표 같은 것들 막 볼 수가 있어요. 그거 만드는 게 재무회계예요. 재무회계는 재무회계잖아요. 재무제표 만드는 거라고 합시다. 왜? 이걸 왜 만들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계속 정보 제공. 근데 누구한테 정보 제공을 해? 외부인.
주로 외부인에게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재무제표를 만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금융감독원에서 만든 다트.fss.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네. 그 시스템에 들어가면 여러분 삼성전자 재무제표도 볼 수 있고 LG전자 재무제표도 볼 수 있고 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외부인이니까. 이게 재무회계예요. 그래서 정보 이용자는 외부인들이고 주로 목적은 의사결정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거고요. 보고 수단은 어떤 방식으로 보고를 하는지에 대한 건데요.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일반 기업회계 기준하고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이라 그래서 IFRS라는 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걸요? 시중에 보면요, IFRS, IFRS 막 이렇게 다 쓰여 있어요. IFRS 회계 원리, IFRS 중급 회계 이런 식으로 다 쓰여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그 뭐 고시서점이라든가 아니면은 큰 서점 같은 데 가서 책 보시면 그게 뭐냐? International Financial Reporting System. International 국제 여기 있어요. 보고수단에 국제 F International Financial, 그치? 회계 재무죠. Financial Reporting 보고 시스템. 네, 이렇게 국제회계 기준을 의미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제회계 기준 또는 국제회계 기준 이외에 기업 규모가 좀 작아서 국제적으로 우리 재무제표 많이 쓰일 것 같지 않은데 라는 작은 기업들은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걸 사용하기도 하고요. 어찌 됐든 간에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작성을 한다라는 거 알아두세요. 왜 기준에 의해서 작성하는지 이따가 뭐 말씀드려 볼 거예요. 자, 그래서 외부인들한테 어떤 기준에 의해서 재무제표를 만들어서 보여주고 이걸 통해서 이 외부인들은 의사결정을 하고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근데 관리회계라는 놈은요, 그렇지 않아요. 관리회계. 여기 앞에는요, 원가관리회계라고 하는 이름이 붙기도 해요. 이건 뭐냐면요, 관리를 하는 거야. 내가 회사 내부에 대한 관리를 하는 겁니다. 얘는 내부 정보 이용자를 위한 겁니다. 내부 정보 이용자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어쨌든 정보를 제공하는 건 맞죠? 회계의 의의입니다. 내부인한테 관리를 목적으로 할 것인가, 외부인에게 재무제표를 만들어서 투자할지 말지, 돈 빌려줄지 말지를 결정하게 하는가, 이 차이고요. 주로 내부 정보 이용자는 경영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관리를 하는 사람이 누구죠? 관리자고 그 중에서 가장 높은 사람이 경영자니까요. 네, 그리고 보고 수단 한번 볼까요? 특정 보고서예요. 그냥 양식의 규정이 없습니다. 왜?
CEO가 원하는 대로 하면 돼요. 사장님께서 난 이런 방식이 좋아, 난 세로줄이 좋아, 난 PPT로 이렇게 이쁘게 꾸며줘, 나는 표로 이렇게 이쁘게 꾸며줘 라고 하면 거기 맞춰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관리자 원하는 입맛대로 하는 거라서 양식이 없어요. 네. 그래서 재무회계와 관리회계는 이렇게 좀 구분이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재무회계 개념체계로 가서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이 부분도 재무회계, 관리회계 이게 문제가 나왔는데 여러분이 이걸 틀리셨죠? 여러분만 틀린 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